지수는 늘 단정하고 차분한 이미지로 사랑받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놀라운 집중력과 예술에 대한 깊은 이해가 숨어 있죠. 무대 위에서의 단아한 존재감, 그리고 꾸밈없는 진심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수라는 이름에 담긴 고요한 강함을 조명합니다. 챕터 일. 경기 북부에서 자란 소녀. 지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대한민국 경기도 북부에서 태어났습니다. 세 남매 중 막내로 태어난 그녀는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밝고 활기찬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어릴 때부터 남다른 집중력을 보였던 그녀는 무언가에 몰입할 때 깊이 빠져드는 성향을 지녔습니다. 음악보다는 책과 예술, 연극 등에 관심이 많았던 시절, 지수는 스스로를 조용한 관찰자라고 표현하곤 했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 우연히 참가한 오디션을 계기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발탁되며 그녀의 인생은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단아한 비주얼과 순수한 눈빛은 와이지 관계자들의 눈에 띄었고, 지수는 이천십일 년부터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무대의 중심이 아닌 배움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그 조용한 만큼이나 단단했습니다. 챕터 이. 말없이 강한 연습생. 와이지 연습생 시절, 지수는 항상 조용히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다른 연습생들처럼 튀는 모습보다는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를 꾸준히 수행하며 성실함으로 인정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춤, 보컬, 연기까지 모두 처음부터 배워야 했지만 한 번도 흔들림 없이 기본기를 다져나갔습니다. 당시 회사 내외부에서는 지수의 아름다운 외모만을 주목하기 쉬웠지만 실력 향상에 집중한 그녀의 태도는 점차 실력으로 증명되기 시작했습니다. 지디이아이, 에픽하이 등 선배 아티스트들의 뮤직비디오와 광고에 출연하며 존재감을 드러냈고 데뷔 전부터 팬층을 형성해갔습니다. 그녀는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늘 연습실에 남아 보컬과 안무를 복습했고 연습생들 사이에서도 가장 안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조용하지만 절대 무너지지 않는 강한 중심이 그 시절의 지수였습니다. 챕터 삼. 블랙핑크의 중심 데뷔와 성장. 이천십육 년 지수는 마침내 블랙핑크의 멤버로 데뷔하게 됩니다. 데뷔곡 휘파람과 붐바야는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고 블랙핑크는 신인 그룹임에도 불구하고 단숨에 글로벌 케이팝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지수는 팀의 맏언니로서 안정적인 무대 매너와 단정한 분위기로 무대를 잡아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녀는 블랙핑크 내에서의 포지션보다도 전체적인 균형과 감정선을 잡아주는 조율자 역할에 가까웠습니다. 격정적인 곡 속에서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는 눈빛과 단단한 표정으로 곡의 무게감을 전했고 이러한 부분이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해외 활동에서도 그녀는 영어를 적극적으로 배우며 현지 팬들과의 소통을 시도했고 인터뷰나 콘텐츠 속에서는 늘 유쾌한 성격으로 팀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챕터 사. 솔로 아티스트로의 첫 발걸음. 이천이십삼 년 지수는 블랙핑크 멤버 중 마지막으로 솔로 아티스트로 데뷔합니다. 그녀의 첫 솔로 앨범 Me는 발매 직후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고 타이틀곡 꽃은 우아하면서도 강한 분위기의 콘셉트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수는 솔로 데뷔를 통해 단순히 그룹의 멤버가 아닌 하나의 독립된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색을 살리기 위해 기획, 안무, 영상 콘셉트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그 결과 지수만의 우아한 감성과 단단한 내면이 녹아든 앨범을 만들어냈습니다. 꽃은 국내외 음원 차트를 휩쓸며 그녀의 가능성을 증명했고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지수라는 이름이 곧 하나의 장르라는 인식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챕터 오 무대 밖 인간 김지수. 지수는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아티스트지만 무대 밖에서는 따뜻하고 수줍은 인간적인 면모를 지닌 인물입니다. 블랙핑크 리얼리티 콘텐츠나 예능 속에서 보여지는 그녀는 웃음이 많고 장난기 가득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편안한 친구 같은 존재로 다가갑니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그녀는 진심을 담습니다. 팬사인회나 생방송, 팬미팅 등에서 직접 감정을 나누고 지금의 나를 있게 한 건 여러분입니다 라는 말을 자주 전하곤 합니다. 그녀의 조용한 진심은 더 큰 울림으로 전달됩니다. 또한 반려동물 사랑, 가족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우정 등 그녀의 일상은 소박하지만 깊고 따뜻합니다. 스타이기 이전에 진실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김지수의 모습은 무대 위의 화려함과는 또 다른 감동을 전합니다. 챕터 육 연기라는 또 다른 세계. 이천이십일 년 지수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설강화를 통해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합니다. 극중 여주인공 영초 역을 맡은 그녀는 신인답지 않은 몰입도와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첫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안정된 연기력과 강한 존재감으로 호평을 받으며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연기에 대해 음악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감정을 전할 수 있는 소중한 도전이라고 말하며 스스로를 꾸준히 시험하고 성장하는 중입니다. 실제로 연기 연습과 발성, 감정훈련 등에 몰입하는 모습은 무대 위의 철저함 그대로였습니다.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배우로서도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는 지수는 앞으로 더 다양한 캐릭터와 장르를 통해 또 다른 자신을 보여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챕터 칠 브랜드 아이콘이 되다. 지수는 단지 가수나 배우로서의 정체성만이 아니라 패션과 문화 전반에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디올의 글로벌 앰버서더로 활동하며 디올과 가장 잘 어울리는 아티스트라는 찬사를 받고 있으며 그녀가 착용한 의상이나 화보는 매번 이슈를 낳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스타일을 남의 시선에 맞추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는 데 능숙합니다. 단정하면서도 우아하고 클래식하면서도 대담한 스타일은 지수만의 고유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이미지와 성격이 브랜드와 어우러져 더욱 강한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수는 블랙핑크의 멤버라는 타이틀을 넘어 하나의 독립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시대를 이끄는 감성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챕터 팔 앞으로의 여정. 지수는 지금까지도 한 걸음 한 걸음 단단하게 길을 걸어왔습니다. 솔로 아티스트, 배우, 앰버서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며 자신만의 세계를 쌓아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선택 뒤에는 흔들림 없는 중심과 조용한 자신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지금보다 더 깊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더 큰 무대, 더 많은 도전, 그리고 더 다양한 감정들. 지수는 모든 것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지수가 펼쳐나갈 이야기는 아마도 조용하지만 누구보다 강하게 우리 마음속에 다가올 것입니다. 지수는 고요하지만 강합니다. 그녀는 단단한 믿음과 꾸준한 열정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고 그 모든 순간이 진심이었기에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김지수라는 이름은 이제 음악, 연기, 예술을 아우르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